요, 왔어 맨이 왔어. 오늘은 어디? 우리 단국대학교에 왔어. 야, 학교 좋네. 호수도 있고, 그치? 아, 나 같으면 이거. 어, 친구! 친구! 친구 어디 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친구 빼. 친구 왜 학생이야?
네, 여기 스포츠 경영학과 다녀요.
아, 경영이면 학교 잘 알겠네, 그지? 아, 친구 그거 알지, 우리? 아, 다, 되는 거야? 하나, 둘, 셋. 친구, 그럼 스포츠, 스포츠 경영학과? 그래서 뭐 배워?
어, 뭐 스포츠 마케팅, 이벤트 기획론, 시설론, 경영론 이런 거 해요.
마케팅, 시설론? 지금 보면 뭐 수업 말고 다른 거 없나? 대학교인데?
어, 저희 학과에서 매년 배드민턴 대회랑 충남 스포츠 대제전을 자체적으로 개최해서 실무 역량도 많이 키울 수 있어요.
어, 근데 지금 뭐 체육관이랑 막 뭐 동아리? 뭐 활동하는 거 볼 수 있나? 지금?
어, 네, 이쪽으로 가시면 있어요. 여기가 디스프런트실이에요.
아, 내가? 알았어, 알았어. 어? 뭐야? 이, 이거, 이거 뭐야, 이거 친구?
제 친구예요.
아, 친구야? 빼, 친구. 친구 무슨 일이야? 그거 왜 쓰고 있어?
아, 그게 아니라 제가 지금 취준생인데,
제가 그 스포츠 매거진 동아리 웅담이랑 스포츠 프런트 디스프런트랑 스포츠 마케팅 동아리 단스마까지 지금 했거든요.
근데,
근데 왜 엄청 많이 한, 많이 하는 거 아니야, 동아리? 아니, 되게 활동 많이 하는구만. 근데 그게 뭐 문제야, 하고 있는데.
아, 근데 자꾸 여러 회사에서 서로 저를 먼저 데려가려고 해가지고 지금 너무 스트레스예요.
와, 봤어? 진짜 재수없다. 어? 친구 빼, 친구?
아니, 그럴 시간 없어. 지금 빨리 가야 돼, 빨리.
왜, 왜, 왜?
나 지금 태권도 하러 가야 돼, 태권도.
태권도? 왜? 태권도 왜? 에, 빼, 친구! 아, 봤어? 나 봤어? 아, 네. 좀만 더 젊었으면 내가 잘했다. 알지, 알지, 우리 친구. 진짜 친구, 이런 환경, 이런 스포츠 경영학과에서 운동할 수 있다는 거 참 즐거운 것 같아, 그지? 지금 복 받았네, 네. 여러분들도 복 받을 수 있어요. 알겠어요? 스포츠 경영과 오세요. 네.
학교 다녀오겠습니다.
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 And when